1패 안 찍었쥬? 아휴. 어? 아니.
어, 왜 죽었어 얘?
나?
아니 쟤.
수?
어.
개빨리 녹이던데 형.
뭔데?
나 일단 쿨 40초. 아, 랑혼장만 못 쳤다.
죽어라 넌.
바이드 온.
내 이지랄 할 줄 알았어 이 새끼. 느려.
나 잠시 관련 분원.
빨간 번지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잠깐 뭔가 이상한 게 떨어지는데. 아, 너무 아픈데. 너무 아픈데. 잠깐만 이 새끼.
우, 으, 청룡의 화신. 으, 어우, 뒤지는 줄 알았네.
저게 맞는 거 아니겠지? 나이스.
아이 진짜.
잠깐만. 굉장한 게 떨어지고 있어.
간다. 안 돼.
안 맞아.
소음결계. 뭐 콤보 쓰는 거 봐. 나 죽겠는데?
다 가드 해버리기! 안돼! 가드 못 해버리기! 15초 무적 쓰기!
Bind 걸렸어! 지금이야!
지금이야! 지금이야!
폭딜
극딜기가 없지만 지금이야! 아, 왜 자꾸 가드가 늦냐? 아, 가드가 자꾸 늦어. 아!
나타.
막 다쳤어.
하하하.
좋아. 잠깐만. 수액 짜.
나 수익 몇 개 먹었을걸?
2개 먹었지 않아?
어.
응.
우리 카파풀 나만.
응.
이거
반반씩 나눠 갖는 거예요.
bind 기다렸다 가야 될까?
카풀은 수액.